안녕하세요. 석바대시장 내에 있는 정대감 민물장어입니다. 저희는 청정지역 전라도에서 양식한 100% 국내산만을 주문과 동시에 직접 손질해서 구워서 포장해드리고 있어요. 포장 전문이에요. 장어 뼈하고 머리하고 남은 걸로 액기스 달여서 저렴하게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는 진공 포장해서 전국 배달 택배가 되는데요. 3kg 이상은 저희가 택배비 부담하고 미만일 때 이제 손님들이 부담하셔야 돼요. 정대감 민물장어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